우리가 세금 계산서를 못 받았는데, 예, 예, 그렇게 하기로 한 거 아닌가? 그래, 부가세 안 주고 우리가 계산서를 안 받았잖아요. 가령 100만 원인 것도 뭐 110만 원 줘야 되는데 100만 원만 줬잖아. 아, 그러면 되지. 예. 이제 노출이 안 되는 거지. 자기가 계산서를 안 끊었으니까. 신고는 원래는 자기가 소득이 있으니까 신고해야지, 임대소득. 안 하면 그 매출 누락이고 그 세금 두드려 맞아야지. 부가세도 두드려 맞아야 되고, 소득세도 두드려 맞아야 되고. 몇 년 동안에. 예, 그 15년까지는 안 되고, 무신고 한 거는 그 10년까지 부과제척 기간. 예. 무신고가 10년일 거예요. 무신고. 신고한 게 5년이고, 무신고가 아마 10년일 겁니다. 그 부과제척 기간이 뭐냐면은 세금을 이렇게 탈루한 거를 무조건 뭐 몇십 년 지난 걸 할 수 있는 게 아니고, 그 세무서에서 그걸 알았다 하더라도 부과할 수 있는 기간이 있어. 그게 무신고가 10년일 거예요. 7년인가? 10년인가? 뭐 하여튼 그래. 그럼 뭐 지금 임대인하고 사이가 안 좋아요? 나가라고 그래? 어. 그러면은 그래, 그거 들이대야지 뭐. 이때가 자기 그 임대료 준 그 통장 내역은 있잖아. 예, 예, 예. 그래, 아마 그저 신고 안 했을 것 같은데, 그거 좀 뭐, 활용하시면 되겠네, 뭐. 그래, 부가세가 치세하고 소득세. 많지. 부가가치세하고 또 소득세도 많이 나올 거잖아요. 그 우리만 그 임대를 하고 있나, 그 땅 주인이. 아, 그거는 뭐, 아, 계산서 정상적으로 발행하고, 우리가 그 월세가 얼마지?
그 옛날에는. 아니, 15년, 최근 한 5년 동안에. 250, 그러면 3천이네, 연간. 그러면 부가세가 뭐 대략 300 정도가 누락됐고, 1년에. 그리고 그거에 대한 소득세. 소득세. 근데 다른 거자는 얼마를 받는가? 다른 사업장이 있다며, 저 사람이. 임대. 어, 그럼 맞네. 그러면 이게 소득세가 높은 세율 걸리거든? 그럼 소득세도 많고, 우리, 그러니까 자기 8년, 저 800 받은 거는 그, 저거 해가 신고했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도 뭐 임대비니까 경비가 많지는 않잖아. 그런데 우리 요, 저 한 3천이 더 해버리면은, 그 세율이 높은 세율이 걸려. 뭐 최하 24% 이상 걸릴 거예요. 그래, 그거에 대한 소득세 가령 3천에 24% 얼마, 20%만 해도 3이 600이잖아요. 어, 그러고 또 그것만 있는 게 아니야. 또 건강보험료도 나와. 어, 그래 하면 많다고 봐야지. 그래, 요, 600, 아까 부가세 300하고, 아까 소득세 한 20%만 잡아도 뭐 한 600하고, 돈 1,000만 원 되잖아요. 어, 그리고 건강보험료하고 하면 뭐 하여튼 뭐 1,000만 원 넘지. 하여튼. 어, 그 또 가산세 하면은 뭐, 또 뭐 많지.
세차하신
1,500 넘어간다고 봐야지.
벽 신고 있겠어?
1억이 넘지. 1억 5천이네. 그, 어, 그 왜 나가, 뭐, 건물 지으려고 나가라거나.
진짜 보기 싫지. 잘
아, 깨끗하게 해가 팔라고?
친한 사람인데 확실히 얘기해야 내가 충격을 받지.
어,
아니고서는 충격받.
한 번도 안 주면 되나? 그, 저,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권리금을 주도록 돼 있는데. 아, 그러면 안 되지. 아, 저도 그 몇 년 전에 동생이 그 창원에서 컨센터 하고 있어요. 이거하고 똑같은 케이스야. 그, 어, 그래. 지금 집주인이 그, 저, 내보내기로 이래 돼 있나 봐. 그래, 버텨가지고 뭐, 그때 얼마 받았어. 하여튼 몇 천만 원 받아가 나왔어.
권리금이.
예. 아, 그래요. <laughs> 예, 예, 그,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, 잘 처리하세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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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